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논술의 맥 9번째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글의 흐름과 실제 작성하는 방향을 익혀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다양한 의미를 담은 단어들을 살폈습니다. 고등학생을 기준으로 이제 여름방학이 마무리되는 시기로 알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학교 일정처럼 짜여진 일상에서 벗어나 잠시 시간이 있을 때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논술에 필요한 연습법을 짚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피는 내용은 결국 글쓰기에서 어떤 주제나 제시문을 접할 때 자신의 생각을 논리적으로 정리해 마무리 짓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아무리 글쓰기 재주가 좋은 사람이라도 제시된 주제나 자료가 의도하는 맥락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칸을 채우는 기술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책을 읽을 여유가 있는 분이라면 역사나 철학, 정치, 경제, 사회, 자연, 과학, 문화, 예술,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계획적으로 글을 읽어갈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시험을 앞두고 있는 경우라면 다양한 책을 읽어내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라면 먼저 인터넷에서 추천 도서를 검색해서 살펴만 봅니다. 어떤 책을 읽겠다 이렇게 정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런 분야에 이런 책이 있구나 정도로만 보면서 목록을 정리하면 좋겠습니다. 특히 목록 정리에 시간을 많이 쓰는 것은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정리한 목록이 있는 학생이라면 방학 기간이 남아있다면 가까운 도서관에 가서 그저 쭉 훑어본다는 정도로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수업 일정이 바쁜 관계로 요즘은 가끔 글쓰기 시간 정도를 할애했다는 경우, 또는 도서관을 오가는 시간도 아깝다, 이 정도시면 정리된 목록을 검색해보고 이 제목의 책은 이런 줄거리가 핵심이다 정도라고 인지해두면 좋겠습니다. 자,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만 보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 언급한 다양한 분야의 책들을 두루 점검해봐야 합니다. 이번 한 주는 학교나 도서관 같은 곳에서 나오는 추천 도서를 정리해보고 핵심 줄거리 정도를 알아두는 시간으로 삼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과정이 여러분의 배경 지식 늘리기에 도움이 되는 시간일 것이라고 강조드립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